자, 다음에 자유한국당 얘기를 좀 할게요. 음, 정말 재밌는 몇 가지만 하, 하겠습니다. 정말 재밌는 건 정말 많아요. 일단 홍준표의 가죽적 폭압에 시달리다가 지금 <laughs> 가죽적 그게 견디다 못한 자유한국당의 중진들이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이제 이를테면 홍준표하고 중진들과의 알력 싸움이 시작되는 거예요.
네.
이거는 그냥 보통 평범한 일이 아닙니다. 당 운영을 당헌 당규에 맞게 민주적으로 해라. 오랫동안 답보 상태인 지지율을 획기적으로 높이기 위한 대책을 제시해라. 당 결속을 위해 언행을 진중하게 해라. 모든 것을 걸고 인재 영입에 전력 투구해라. 이런 거죠.
자기들이 봐도 <laughs> 답답했던 거죠.
아, 그놈들이 누구냐면 나경원이네요. 정우택 뭐 이런 애들.
네.
예.
이주영, 나경원, 유기준, 정우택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그들이 보기에는 깜냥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근데 가죽 잠바나 입고 나와가지고 어, 제왕적 가죽적 대표로서 막 그 깜이 안 되는 게 그러고 있으니까.
제명시키겠다고 하고
장갑도 끼고 나왔나요?
근데 오늘 이게 처음이 아니고 지금까지 이런 식의 요구를 계속 묵살해 왔던 거거든요. 관행적으로 어떤 당의 중요한 문제가 있을 때 중진회의 같은 걸 열어서 이렇게 고견도 물어보고 하는데 이 사람은 최고위원회도 잘 안 해. 그래가지고 막 독단적으로 하고 하다못해 지금 국회의원들에게 꽂힌 공천이지 않습니까? 근데 전략 공천하고 이러는 문제도 혼자 다 해버려 그냥. 이런 상황이 오니까 지, 지금까지 계속 공방을 받는데 홍준표는 이 사람들 계속 씹어버리거든요.
음.
모욕, 어, 모욕적인 말로 씹어버려요.
페이스북 정치만 하고 있죠.
연탄가스처럼 스멀스멀 기어 나온다는데 뭐 어떻게 할 거야.
이게 제왕적 당대표의 그 표본을 보여주는 건데요.
어. 그렇다 보니까 이게 결국에는 자유한국당의 나중에 가서는 선거가 끝난 뒤에는 가장 폭발하는 그 지점에 지금 잠복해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서 사실 보수 정치가 끝나고 있는 단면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선거 코앞에 두고 당에서 실질적인 리더라고 하는 중진들이 당대표를 사실상 너 말하지 마. 얼마나 모욕적인 말이에요.
근데 굉장히 심각해요. 지금 대한민국의 심장이라는 서울에 서울시장 후보도 못 내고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심각한 거거든요. 후보한테 영입하면 다 거부당했잖아요. 지금 네 명이나. 그러니까 오세훈까지 거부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지금 자유한국당이 설 수 있는 자리가 있겠는가? 이런 문제점에서 지금 구성원들이 굉장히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다는 것이고, 그러면 나경원이나 정우택 같은 사람들이 그럼 특별한 뭐 대책이 있는 거냐? 없어요. 그들은 홍준표만 더 하냐? 저는 그렇게 보지 못하거든요.
아, 근데 그렇게 볼 수는 없는 게 홍준표는 당대표잖아요.
네. 그렇죠.
해야 될 일이 있고 권리도 있지만 의무도 있거든.
저는 계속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잘하고 있는데 저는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 지금부터는 홍준표 씨 찬양 한번 해봐요.
네.
일단
가죽 잠바 딱 나오, 입고 나왔다는 건 뭐, 예, 이제 다음 주에는 장갑 끼고 나 가죽 장갑 끼고 딱 나올 거예요.
그, 그건 파격이잖아. 아니 정, 정치인으로서
선글라스도.
예.
파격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선글라스 끼겠죠.
가죽 장갑에 은색 찡 박힌 걸로.
그럼요. 쫙 끼겠죠. 이제 그 다음에 신발이 바뀝니다. 예, 끝나는 거예요.
왜 그 저기 우리가 영이나 같은 데서 한번 다뤘던 것 중에 하나가 넘버 쓰리 이런 데 영화 보면은 검사가 깡패야.
그렇죠. 음.
최민식, 한석규 깡패를 다루는데 깡패보다 더 욕을 잘하고 싸움도 잘해요.
그 느낌인가요?
그렇죠. 그렇게 봐야죠.
어, 홍준표 씨가 이렇게 영원히 당을 해주시면은 자유한국당은 본인들처럼 보수의 상징으로서, 어, 그러니까 자기들 말로는 보수의 상징으로서 영원히 그렇게 해드시라고.
극우의 상징. 음. 저는 요즘 그런 생각이 들어요. 혹시 문재인 대통령 프락치 아닌가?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엑, 엑스맨?
문재인 대통령을 너무 사모하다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 도와주려고 잘하고 있습니다.
네. 네.
홍준표는 우리가 저기도 좀 채워줘야 돼요. 정치자금도 좀 <laughs> 채워주고 <laughs> 가죽 장갑도 사라고.
음. 음.
십팔 원?
예, 예.
그 가운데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 이야기 몇 가지만 할게요. 울산 어디 초등학교 앞에 현수막이 걸렸대요. 포털에서 난리 난 사진이에요. 김기현의 친동생을 수배합니다.
수십 개가 지금 걸려 있더라고요. 하얀색 바탕에 검정 글씨로.
김기현이 누구냐? 울산시장으로 있는 사람인데 최근에 압수수색 받았잖아요.
네.
근데 이 김기현 시장의 동생이 아파트 건설과 관련해서 공사업체로부터 돈이나 식사 대접을 받았다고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 거거든요. 아파트 시행사한테 삼십억 원가량의 용역 계약서를 체결했는데 사실은 거기에 있지도 않은 것들이 지금 돈으로 들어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용역 계약서가 존재하지도 않는데 용역을 했다고 돈을 받은 건데 사실 알고 보았더니 돈만 받아 챙긴 이런 케이스인 거죠.
굉장히 악질적인 케이스입니다.
김기현 시장의 동생이라는 이 사람이 울산 지역에서는 아주 유명한 용역 브로커랍니다. 그래서 그동안 형이 시장직에 있는 사이에 얼마나 많은 비리가 생겨났었을지 요 부분에 대해서 경찰이 지금 들여다보고 있는 거고요. 경찰이 시청을 압수수색했다는 것은 이 시장의 동생이 이런 나쁜 짓을 한 게 아니고 형과 관계가 있다라는 첩보가 있고 증거가 있기 때문에 시청을 압수수색한 거거든요.
전형적인 지방 권력형 비리입니다.
네.
동생의 브로커를 이용해서 부를 취득하는 것. 예.
그렇죠. 이게 울산시정농단 사건이라고 이름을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김기현 자체는 울산에서도 리틀 이명박이 별명이래요. <laughs> 그 정도로 잘 해먹고 있었다.
음.
근데 자유한국당에서는 이 김기현이 울산시에서 유월 지선의 유력 당선자로 보고 있기 때문에 압수수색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당황하는 모습이고 경찰에다 대놓고 이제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이다 이러면서 압박을 하고 있죠.
음, 그래서 지금 항의 방문하는 것도 봤고요. 경찰에 김기현의 도망간 친동생을 찾습니다. 그리고 이 동생이 뭐 하는 놈인지 몰라도 형 보고 뭐 하는 거죠.
그렇죠.
거기서 허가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관련돼 있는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구조상으로 보면 김기현이 삼십억 원을 받은 거죠.
그렇죠.
시장이 직접 돈 줘! 이렇게 못하니까 이렇게 한 쿠션 둘러쳐가지고 받은 건데, 근데 김기현이 잠적해버리니 경찰이 수사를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이 정말 아까 뭐 몽둥이 얘기 나왔는데 정말 자유한국당이 몽둥이를 맞아야 해요. 왜 그러냐면 최근에 권력형 비리를 전부 다 정치보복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이거는 정말 있잖아요. 법치국가에서 살지 말자는 겁니다. 그러면 정치인들은 모두 다 부정부패를 저질러도 수사하면 안 된다는 논리인 거잖아요.
예. 어쨌건 부울경 중에서 울산은 이따위고요. <laughs> 지금 울산시는 이렇게 돼 있고 경북으로 한번 가보는데요.
경북에는 경북도지사가 삼선이라서 더 이상 못 나와요. 그래서 여론조사를 해보면 이철우 현 자유한국당 의원이 가장 지지율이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고무돼가지고 한 달여 정도 전에 국회의원직 내려놓겠다 했는데 최근에 그걸 또 반려했어요. 반려가 아니라 취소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국회의원직 내려놓는 거는 보류했단 말이에요. 뭐 이유가 뭐냐면은 후보도 안 됐는데 국회의원 사퇴하면 자기네들도 지금 일당이 되고 싶잖아요. 근데 이철우의 비리도 나왔어요. 뭐냐, 대한씨름협회 명예회장을 지냈던 이철우가 씨름대회 타이틀 스폰서비를 오억 오천만 원을 유치한 뒤에 성과급 일억 천만 원을 측근 개인 계좌로 입금해. 이것도 비슷한 거지. 여기는 이제 이철우의 도망간 측근 김모 부회장을 찾습니다가 돼야 돼. <laughs> 후원금 모아가지고 이거를 자기 최측근한테 개인 계좌로 입금해.
이 최측근이 그냥 최측근이 아니라 친구래네요.
음.
이철우의 친구래요. 그러면 이철우는 회장하고 친구는 부회장으로 앉혀놓고, 야, 대단하다 진짜.
그리고 일억 천만 원을 넣었지만 그게 다 부회장을 준 거겠어요? 거기서 또 이제 나눠서 들어오겠죠.
아니지. 부회장한테 잠깐 네가 갖고 있어 그냥 맡겨둔 정도예요. 부회장만 주겠어요가 아니고 실제로 아 아니 그러니까 실제로 오억 오천만 원을 받아서 쓸, 쓸 때는 쓰죠.
아, 심지어 나눠 갖는 것도 아니라는.
그중에 삥땅을 한 거야.
음.
근데 이거를 어떻게 처리하냐면은 자기 계좌로 직접 넣으면은 완벽하게 범죄가 되잖아요.
너무, 너무 티나니까.
그러니까 사실 김모 부회장 같은 경우는 따까리예요.
따까리죠.
이 따까리한테 야, 이 돈 네가 좀 갖고 있어. 그래서 뭐 그중에 왜 그 도박장에 가면 개평 있잖아. 개평처럼 <laughs> 일억 천만 원 중에 천만 원을 주는 구조예요.
아, 저는 이걸, 이 기사를 보고 너무 화가 나는 게 이거예요. 아니, 이런 협회, 씨름협회로 나왔지만 이 협회에서 대기업을 상대로 스폰서비를 유치하면 커미션을 이십 퍼센트를 받는다고요? 유치한 사람이? 이게 합법이라는 거예요?
음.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어쨌든 여기에 이제 김모 씨가 친구고 협회가 지금 굉장히 문제입니다. 또 낙하산 인사가 불거졌어요. 지금 낙하산 인사까지 직원을 채용해서 협의회 전체를 지금 장악해서 여기에 대해서 각종 이제 비용을 이제 갖다가 썼다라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이제 공금횡령이죠. 공식적으로 공금횡령이기 때문에 이것이 본인이 죄가 되지 않다 하더라도 일단 강원랜드처럼 불법 채용도 또 지금 불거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파만파 지금 퍼지고 있어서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경북 이철우와 관련해서는 계속 씨름협회의 비리가 좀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그래서 지금 어, 사퇴를 못하고 선언을 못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울산 죽고 경북 죽고, 그죠?
어쨌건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의혹입니다.
음.
뭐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의혹인데 이상하잖아. 배현진. 배현진이 언론과 인터뷰를 했어요. 뉴스원인가 거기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지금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있죠. 배현진 영입 그리고 송파을 당협위원장 임명, 이게 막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있어요.
그런 과정에 이제 배현진은 떠야 되니까 기획적으로라도 이제 언론과 인터뷰를 하는 건데, 배현진의 이야기는 그런 거예요. 엠비씨 내에서 엠비씨 노조가 특정 이념에 편향돼 있어가지고 언론사 내부부터 다양성을 인정할 수 있는 환경이 돼야 된다. 이렇게 이제 이런 식 인터뷰를 했는데, 그러면 지난 몇 년 동안 엠비씨 내부에서 너 뭐 했니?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재밌는 게 자유한국당 입당 제안을 누가 했냐고 물어봤더니 이게 직접 받은 것도 아니고요. 엠비씨에서 함께 일했던 선배로부터 입당 제의를 처음 받았대요. 뭐 그 사람은 누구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엠비씨 안에 자유한국당의 사조직 멤버가 있다는 얘기네요.
아, 아직도
아직도 남아있다는 거죠.
네.
프락치가?
예, 예, 예. 아니, 있어요. 줄을 있다는 거고요. 일단 이게 인터뷰 결과 뉴스원에 대해서 이제 말들이 많은데 사실은 당내에서 현진이를 띄우기 위해서 사실은 많은 언론과 접촉을 한 걸로 지금 밝혀지고 있어요. 연합과 뭐 주요 매체들 좀 인터뷰를 요구했는데 거절당했답니다. 거절당하고 고작 한 게 뉴스원에서 이제 어떻게 땡겨서 지금 한 건데 사실은 그 인터뷰 내용에서도 각 동료들의 등다리에 칼 꽂기는 기본이고 자기가 무슨 뭐 노조 생활도 안 해봤으면서 민주노조 욕하고 그다음에 또 허위 사실을 또 유포했죠. 사실과도 굉장히 다른 내용들로 유포가 됐습니다. 파업 시기를 앞당겨서 뭐 선거 놔두고 파업을 했다는 등 이런 굉장히 이, 이 상식에 벗어나는 얘기들로 지금 분노를 자아내고 있죠. 구성원들의.
근데 여기 배현진이 한 말이 저는 정말 짜증나는 게, 제가 앵커로 활동하는 칠 년 동안은 외압은 없었습니다.
음. 음.
굉장히 자유롭고 독립적인 환경에서 뉴스를 해왔습니다. 라고 말했는데, 일단 재밌는 게 배현진은 여기에 외압을 당할 만한 위치에 있지 않아요. 간단히 말해서 그러니까 일단 엠비씨 전체 구성원 중에 주요 라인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뉴스를 해도 이미 배현진이 불편함을 느낄 만한 뉴스를 안 해.
같은 편인데 뭐.
기자도 그렇고 위에 있는 데스크가 다 그런데 사장부터가.
그렇죠. 비 오는 날 소세지 빵이나 하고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배현진이 하고자 하는 방송을 엠비씨 경영진부터가 같이 하는 한 팀인데 외압을 선택할 리가 있냐고.
근데 이 당시에 배현진은 칠 년이 넘는 동안 본인이 외압을 느끼지 못하고 이렇게 자유롭고 좋은 환경에서 뉴스를 하는 동안 나머지 동료들이 느꼈을 외압이나 그런 환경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을 못 썼다. 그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아 그리고요, 배현진 폄하 발음 하나 할게요.
음.
뭐 이런 게 기사로 나왔으면 좋겠네. 씨. 뭐 어떤 거냐면은 그 보도국의 구조상 배현진은 그냥 대본만 읽어요. 나머지는 보도국장, 보도본부장 이런 사람들과 실질적으로 기자 출신 앵커 한 명이 그거를 주도하고 나머지는 기자들이 앉아서 전체적인 편집 권한을 갖고 자기들끼리 하는 거지. 배현진이 여기에서 뭐 자기가 기자도 아닌 상황에서 앵커로만 앉아서 사실 어, 이거 사,
아나운서죠, 아나운서.
대본만, 대본만 갖고 읽는 겁니다.
어? 그렇죠. 그런 느낌 하는데 무슨 외압이 어딨어.
예. 어쨌든 그렇게 보지 않더라도 그렇다고 치면 배현진은 엠비와 박근혜의 패륜 권력에 몸이 체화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딱 적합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쪽에 극우 세력에 맞는 성격이어서 잘 갔다.
음. 그니, 그러니까 보니까 외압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요.
일단 잘 갔다.
그게 외압이라고 하면 이제 선배로부터 물 적게 써라 정도의. <laughs> 아,
<laughs> 그래서 싸워서 이겼다. 뭐 이 정도.
어쨌든 또, 또 키워드도 웃겨요. 자기는 롤 모델을 나경원으로 삼았다는 말까지 또 겸했죠.
아,
예, 나경원처럼 훌륭한 정치인이 되겠다. 제가 볼 땐 내키 할래요? 정미홍 제이의 정미홍에 불과합니다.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분명히 정미홍 정도의 쓰임새로 음, 아마 선수잖아요.
그 제이, 제이의 류여야가 될 확률이 높아요.
아, 앞으로 우리는 이제 그냥 배현진이란 표현보다는 그냥 배씨라고 부릅시다.
<laughs>
배씨.
그리고 앞으로 이런 거 우리 방송에 올리지 마세요.
격 떨어져.
예, 예,
<laughs>
아니, 할 게 너무 없어서.
기분 나쁩니다. 예. <laughs>
앞으로는 배현진 아나운서나 앵커나 뭐 이런 거 아니야? 배씨야?
이건 송파 애청자들 우롱하는 거예요.
송파배 씨.
아니, 송파 애청자들 우롱하는 거예요, 진짜.
어, 어.
뭐 본인도 홍준표 키즈라는 표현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한다.
예, 굉장히 좋다고 그러죠. 딸랑딸랑. <laughs> 가죽 잠바 입게 나, 입고 나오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어, 유효에는 배현진의 미래다 이런 이야기 하고 있잖아요.
예. 음, 음.
근데 그래도 유효에는 쉽게 표현하면 건조가 좀 있는 스타일이고요. 배현진은 당협위원장이 지금 돼서 사실상의 공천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이에 준비해온 자유한국당 사람아, 거기가 이제 유영하잖아요. 유영하. 그리고 반대 당이긴 하지만 최근에 언론인으로서 바른정당에 입당했던 <laughs> 박종진. 어쩔 거야. 박종진은 정말 컨텐츠 업계로 유명한 사람이에요. 앵커할 때 보면은 그 종편에서 앵커할 때 보면은 정말 컨텐츠 없더라. 디테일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방송 내내 그냥 신소리나 막 했었고 이랬던 사람인데 배현진이 들어왔어. 누가 더 유명한지 어르신들이 종편에서 익숙한 박종진이 유명한지 배현진이 유명한지 할 때 어떻게 될지 궁금하고 약간 이건 정말 코미디에 가까운 거고요. 자, 이런 부분이 있어요. 김진태가 이제 홍준표한테 한 방 날렸어요. 김진태가
대표로서 품위를 지켜달라 요구하는 것도 지쳤다. 육일삼 지방선거까지 홍 대표는 일체의 발언을 자제해 주길 바란다. 안 그러면 다 같이 죽는다.
이게 이제 페이스북에 올린 건데 <laughs> 아, 나 진짜.
똥 묻은 개가 떡 묻은 개를 뭐라 그러네요.
그러니까 사실은 대선 때 서로 경쟁자였잖아요. 우린 벌써 까먹었지. 왜냐면 홍준표 이외에 아무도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생각해보니까 김진태가 있었잖아. 친박 대표하고 비친박 대표로 이렇게 둘이 싸웠던 건데 김진태가 봐도 세상에 막말해 하신 김진태가 봐도 홍준표는 창피한 거예요.
<laughs> 정말 잘 돌아가는 집안이다.
그러면서 차디 찬방에 있을 우리 누나를 생각해서 좀 잘해라 이런 거예요, 김진태는.
<laughs> 할머니던데 거의 이제는.
아니, 진태는 누나라고 불러.
근데 예. 근데 이런 게 나는 음모론 하나 제기해봐요. 그 대선 토론회 때 홍준표가 김진태를 폄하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지방선거 때 강원도지사 공천 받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 근데 홍준표가 그 이야기를 그냥 했겠어요? 분명히 정보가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홍준표가 이번에 강원도를 아예 특정인으로 해서 전략공천 지역으로 딱 못을 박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또 빡친 거야.
그러니까 빡쳐서 지금.
빡치는 거지.
아, 그러지 말고 그 김진태 씨는 우리 방송을 들으면 그냥 그 탈당을 하든지 어떤 방법을 써더라도 강원도지사 선거에 나오세요. 국회의원 반납하고
아니 조현, 조현진 쪽으로 가지 왜 여기 남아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국회의원 그 사퇴하고 국회의석이나 하나 뺏어옵시다.
근데 어떻게 보면 홍준표가 큰일 한 거예요. 그 우리가 왜 팟캐스트 같은 데서 이럴 거라고 미리 이야기하면 안 일어나는 것처럼 이 강원도지사 가는 거를 단칼에 막아준 거예요.
네.
그럴 수 있지 않겠어요? 김진태 스타일은 자기가 강원도 도지사 나가면 당선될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하고 있을지도 몰라. 왜냐하면 사실 강원도지사만 민주당이지 그 지역의 군수, 군의원, 시의원, 도의원들은 사실상 다 자유한국당 쪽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관점에서 나가면 될 수 있을 거라고 하고 잔뜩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미 대선 때 홍준표가 초를 쳐버린 거지. 그래서 혹시나 하고 이런 오파가 올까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막상 자기는 명함도 꺼낼 새도 없이 전략공천 딱 빡쳐서 뭐 그럴 수도 있다. 아.
그래도 가오가 있지 나가야지. 진태 나가.
진태양난.
음.
<laughs> 아, 알겠습니다. 참 재밌다. 이 당 정말 재밌는 당이다. 아, 네.
계속 그렇게 가면 됩니다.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 시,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정치를 보는 게 아니고요.
굉장히 정치 잘하고 있어요.
한편의 리얼리티 코미디를 보고 있는 거예요. 당이 미친 거지. 만약에 이런 모습을 민주당에서 보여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완전히 콩가루 된 거예요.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이 이철우 관련해서 그 씨름협회 그 커미션 문제 음. 들고 나온 것도 사실은 내부자가 그 서류를 갖고 자유한국당 <laughs> 당사에서 기자회견을 했거든요.
빙고.
음. 자, 그러면 이철우가 도지사 나와서 경선 통과하는 걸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누굴까? 그러면 답이 나올 것 같고요.
경쟁자들 중에 한 명이지.
그렇죠.
어.
내부 경영자죠.
예, 그 안에서 집안 싸움 벌어지는 거고요.
음.
강원도지사도 전략공천을 누군가 하면 이런 게 안 나오겠어요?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이미 그 인물이 지정이 돼 있는데요. 제가 관심이 없어가지고 아예 자료를 안 갖고 왔습니다.
저도 전혀 관심이 없어서 누군지 모르겠는데 나올 거라고 봐요.
어.
그 김진태가 큰일 한번 또 하지 않을까 싶으네요.
그러면서 이제 당이 이제 뭐 여러 가지 꼴 자유한국당에 자자 가져가는 놈, 유자 가져가는 놈, <laughs> 한자 가져가는 놈, 국자 가져가는 놈. 아니 씨발 솔직히 말해서 당의 약칭이 한국당이 뭐야. 정말 염치 없는 새끼들이죠. 지금도 언론이 한국당이라고 약칭, 약칭 쓰거든요. 한국당이 뭐야. 예전에 왜 심지어는 열린우리당 할 때 우리당도 싫어가지고 약칭을 싫어가지고 여루당 여루당 했던 놈들이 지금
어,
음.
한국당이라고 써주잖아요.
코리아당이잖아요. 영어로 하면. 그러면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